안녕하세요. Q&A 영상입니다. 댓글 감사합니다. 평일에는 여러분들하고 별반 차이가 없으니 주말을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오전에는 유튜브 쇼츠 서치합니다. 유행하는 음원이나 마음에 드는 노래를 찾으면 옆 노트에 적어놓고 캐릭터 픽해서 그림 그립니다. 대부분 4시 30분 전에 끝나서 5시쯤 찍어서 올립니다. 간혹 갈아엎어서 다음날 업로드 되기도 하고요. 3월 23일 이서준, 5월 25일 이지아, 26일 이시아, 8월 24일 리온, 9월 13일 아델루시, 10월 16일 펑슈, 11월 24일 세바스찬 노아, 12월 12일 사토메이. 자캐들이 주로 사용하는 무기. 세계관은 추후 제작해 업로드하겠습니다. 나이는 비공개입니다. TMI. 지아는 요리를 못하고 가장 똑똑하고 스피드와 기술이 좋습니다. 오른손 약지 첫마디를 만지는 버릇이 있고 흉터 때문에 노출 있는 옷 안 입습니다. 시아는 요리 잘하고 사교성 좋습니다. 서준은 요리 잘하고 스피드 힘이 좋습니다. 새벽에 일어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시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델은 자신이 하는 일 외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손기술이 좋아요. 세바는 시력이 매우 좋고 사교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사토는 시력이 안 좋고 수영 못합니다. 펑슈는 하루에 커피 6잔은 기본으로 마십니다. 술은 못 마시고 투명해서 싫어하는 거 딱 티납니다. 발렌티노는 거울 보는 걸 좋아합니다. 하루 30분 머리 만지고 고양이를 좋아합니다. 벨라는 비 오는 날과 레몬사탕을 좋아합니다.